Hey, I think that you should stay
뉴욕 맘모스가 추천하는 롯데 장기렌트 서비스. 뉴욕 맘모스 추천인 코드를 사용하시고 첫 달 십 퍼센트 할인 혜택과 다양한 특별 혜택을 누리세요. 취등록세 면제, 자동차 세금 면제, 대출과 신용점수 걱정 없이 장기 렌탈 가능, 보험료 면제, 사고 시 보험료 할증 없음, 스물한 개 신차 렌트사의 장단점을 무료로 비교해드리며 최고의 차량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매년 엔진오일, 에어컨 필터, 와이퍼, 워셔액을 무료로 교체해드리고 찾아가는 케어 서비스로 시간과 노력을 아껴드립니다. 경제적인 혜택으로 스마트한 차량 이용, 취등록세와 자동차 세금 면제로 초기 부담을 줄이고 사고 시 보험료 할증 걱정 없이 장기적으로 비용 절감. 지금 바로 뉴욕 맘모스 추천인 코드를 사용해 독점적인 혜택을 누리세요. 편안하고 경제적인 차량 이용의 새로운 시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신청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뉴욕 맘모스 추천인 코드와 함께 첫 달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 내용을 확인하세요.
tonight. 'Cause lately, been wanting to get in your car and drive. We'll set it up to burn it down so we can feel a little heat, babe. We'll throw our love onto the ground. I wanna feel it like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욕맘모스입니다. 오늘은 곧 공개를 앞두고 있는 기아 K eight 페이스리프트 후측면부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 정보를 기반으로 제작된 예상도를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몇 차례 후면부에 대한 예상도를 준비해 드렸었는데요. 다시 한번 준비하는 이유는 제가 예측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업데이트를 통해 보다 정확한 예상도를 K eight 신형에 대한 기대를 하고 계시는 분들께 공개 직전 준비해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럼 예상도를 통해 신형 K eight 현행 모델 대비 어떻게 바뀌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존 예상과는 다르게 테일램프 중심 부분 연결되는 라인이 세로 점선형으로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는 전면부 호라이즌 부분의 점등 방식과도 동일한 부분인데요.
my fire, baby. Tell me when you're ready to go. Tonight I will be waiting for you.
테일램프 측면을 장식하는 Y자 형태의 스타맵 시그니처 캐릭터를 중심으로 세로 점선형으로 점등되는 처리 방식은 기존 다이아몬드 패턴에서 업그레이드된 방식으로서 보다 선명하고 세련된 형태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방향 지시등의 위치는 Y자 형태의 스타맵 시그니처 라인 위로 트렁크 parting 라인을 가로지르는 가로 일자형의 라인으로 변경이 되겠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모델의 테일램프 박스 프레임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램프를 구성하는 그래픽 유닛에서 변화를 주어 신형과 구형의 차이를 두겠습니다. 또한 범퍼 하단 머플러 팁 가니쉬가 삭제되고 얇은 한 줄의 크롬 garnish가 머플러 팁 garnish가 사라진 자리를 간결하고 세련되게 장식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Reflector는 기존 모델과 동일하고 window belt line을 장식하는 크롬 garnish의 끝부분, shark's fin 형태를 장식하는 다이아몬드 패턴에도 변화가 있겠는데요. 사선 빗살무늬 패턴을 적용해 신형과 구형을 구분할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그 외 나머지 부분은 현행 모델과 차이가 없이 그대로 나오겠으며, 전면부에 거대해진 세로형 헤드램프 박스로 인해 측면에서 보여주는 이미지에도 기존 모델 대비 다소 차이가 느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곧 official 이미지 공개를 앞두고 있는 기아 k8 페이스리프트, 과연 예상도와 얼마나 비슷하게 나오게 될지 많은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뉴욕 맘모스가 준비해드린 신형 k8 후측면 예상도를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관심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뉴욕 맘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e'll set it up to burn it down, so we can feel a little heat, babe. We'll throw our love onto the ground. I wanna feel it like a heat wave. It's not a time till we arrive, 'cause we ignite. Spark my fire, baby, tell me when you're ready to go. Tonight I will be waiting for you. Take me high, I'm a lightning bolt waiting to explode. Like the fourth of July, I light up for ya. Red, white, blue, baby, when I'm with you. Spark my fire, baby, tell me when you're ready.